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슨 꿈을 꾸고 있습니까? 누구의 꿈을 이루어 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자신의 꿈을 이루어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고 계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꿈을 하나님을 이용하여 이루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은 신앙인의 태도가 아닙니다. 신앙인은, 사명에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꿈을 자신을 통하여 이루어 가려는 사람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 내 꿈보다는 하나님의 비전, 사명을 위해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갔다. 거기에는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그의 어머니는 신앙이 돈독한 유대 여자이고 아버지는 그리스 사람이었다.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신도들에게 호평을 받는 사람이었다. 바울은 디모데가 자기와 함께 가기를 바랬다. 그래서 바울은 그 지방에 사는 유대 사람들을 생각해서 디모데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였다. 그것은 디모데의 아버지가 그리스 사람이라는 것을 그들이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바울 일행은 여러 도시를 두루 다니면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장로들이 정한 규정들을 사람들에게 전해주어서 지키게 하였다. 교회들은 그 믿음이 점점 더 튼튼해지고 그 수가 나날이 늘어갔다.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성령이 막으심으로 그들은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거쳐가서 무시아 가까이 이르러서 비두니아로 들어가려고 하였으나 예수의 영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그들은 무시아를 지나서 드로아에 이르렀다. 여기서 밤에 바울에게 환상이 나타났는데 마케도니아 사람 하나가 바울 앞에 서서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간청하였다. 그 환상을 바울이 본 뒤에 우리는 곧 마케도니아로 건너가려고 하였다. 우리는 마케도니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라고 확신하였기 때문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앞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은 지금 무슨 꿈을 꾸고 계십니까? 누구의 꿈을 꾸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비전은 누가 주신 것입니까? 일 차 선교 여행을 함께 했던 바울과 바나바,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느냐 마냐 때문에 서로 갈등 속에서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키프로스로 먼저 떠났고, 뒤에 바울은 실라와 함께 시리아와 길리기아로 가게 됩니다. 두루 다니면서 교회들을 튼튼히 세워져 가게 됩니다. 어제도 우리 같이 생각했지만 갈등과 분쟁 결코 아름다운 것이 아니죠. 회개해야 할 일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그렇게 부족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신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의 꿈은 계속 이루어 가시며 복음은 땅 끝까지 전해지게 됩니다. 자, 바울은 더베와 루스드라에게로 나아갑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바울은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갔다. 거기에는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었는데 그의 어머니는 신앙이 돈독한 유대 여자이고 아버지는 그리스 사람이었다 그랬어요. 여기서 디모데가 등장하지요. 잘 아시는 대로 디모데는 사도 바울이 무척 사랑했던 믿음의 아들이었어요. 하나님은 그곳에서 동역자 디모데를 만나게 하십니다. 이 절 말씀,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신도들에게 호평받는 사람이었다. 바울은 디모데가 자기와 함께 가기를 바랐다. 그래서 바울은 그 지방에 사는 유대 사람들을 생각해서 디모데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였다. 그것은 디모데의 아버지가 그리스 사람이라는 것을 그들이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아시는 대로 디모데의 아버지는 헬라인이었고 어머니는 신앙이 좋은 유대인이었어요. 보통 유대인들은 아버지가 유대인이어도 어머니가 유대인이 아니면 유대인 취급을 하지 않았어요. 도리어 반대로 아버지가 헬라인이지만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유대인으로 칭해 주었습니다. 인정해 주었던 거지요. 자, 그리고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신도들에게 호평을 받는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이런 비슷한 내용은 성경에 자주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세울 때 그 조건 가운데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 호평을 받는 사람이어야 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교회의 일꾼을 세울 때 의례껏 등장하는 조건이었어요.
하나님께도 사랑받아야 되지만 우리 교회 안에서도 사랑받는 사람이어야 되지만 사회적으로도 호평받는 사람, 존경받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당연히 그 교회 안에 일꾼으로 세우는 사람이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께도 칭찬 받아야 되지만 못지않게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호평과 칭찬을 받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면서 가끔 곤혹스러운 일 가운데 하나가 제가 섬기는 교회에 장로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집사님도 계시는데 이분들이 다 사회활동을 하잖아요. 또 직장생활을 하는데 때로는 곤혹스러운 때가 언제냐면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이 제게 와서, 아니 그런 사람도 뭐 그 목사님 교회 장로입니까? 아, 그따위 사람도 권사입니까? 이렇게 혹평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자기 개인적인 감정이나 어떤 이익이나 다른 판단으로 오해되는 일이 있을 수는 있겠으나 이렇게 비난받는 경우에 참 곤혹스러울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성경은 끊임없이 말합니다. 우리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호평을 받고 존경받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말을 우리는 깊이 새겨 들어야 할 말입니다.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 하나님과 교회 안에서는 물론이고 여러분은 지금 또 가문에서 또 믿지 않는 사람들 속에서도 여러분은 존경받고 있는 사람입니까? 여러분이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존경과 칭찬을 받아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못하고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에게 혹평을 받는다면 하나님 영광 가리우는 일이고 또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기가 어려워지는 복음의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삼 절 말씀, 바울은 디모데가 자기와 함께 가기를 바랐다. 그래서 바울은 그 지방에 사는 유대 사람들을 생각해서 디모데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였다. 그것은 디모데의 아버지가 그리스 사람이라는 것을 그들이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바울은 굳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전하는 곳들에 다 유대인이 있는데 유대인과 같은 전통을 따라야만 했기 때문이에요. 아, 저 사람 아버지 헬라 사람인데요 하면서 거북하게 여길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에 거슬림이 되지 않도록 복음을 전하는데 이런 것들이 방해되지 않도록 할례를 행했던 것 같습니다. 뭐 디모데 꼭 할례를 받아야 할 의무는 없었지만 장로들의 규례에 따라서. 그러나 주님의 일을 위해서 기껍게 할례를 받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거나 또는 섬기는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꼭 의무는 아니지만 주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라면 어떤 것이라도 희생하고 순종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종종 복은 받고 싶고 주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눈곱만치도 희생하기 싫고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사명에 사는 사람은 복 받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그건 그를 위해서라면 뭐 할례뿐만 아니라 더한 것도 생명이라도 내놓을 수 있는 마음을 가진 사람, 이것이 사명에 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그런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 절 말씀에 바울 일행은 여러 도시를 두루 다니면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장로들이 정한 규정들을 사람들에게 전해주어서 지키게 하였다. 교회들은 그 믿음이 점점 더 튼튼해지고 그 수가 날, 나날이 늘어갔다. 그랬어요. 바울이 이제 그 여러 도시를 다니면서 예루살렘 교회가 정해준 교리, 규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알려주고 이에 따라 더 교회들은 더 더욱 든든히 세워져 가고 믿는 사람은 더 늘어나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육 절 말씀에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성령이 막으심으로 그들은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거쳐가서 무시아 가까이 이르러서 비두니아로 들어가려 하였으나 예수의 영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그들은 무시아를 지나서 드로아에 이르렀다 그랬어요. 바울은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에요. 그 아시아 쪽 출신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가고자 하는 것은 아시아 쪽으로 복음을 전하고 싶은, 그때 동쪽으로 가고 싶어 했습니다. 근데 성령이 자꾸 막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점점 서쪽으로 오게 되는데 그 아시아의 반대쪽, 그러니까 마케도니아, 지금으로 말하면 유럽 지역으로 밀려 밀려서 가게 되었던 겁니다. 바로 이 장면은 복음의 역사에 대해 전환점을 이루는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이를 위해서 하나님은 바울에게 환상을 보게 하십니다. 구 절 말씀. 여기서 밤에 바울에게 환상이 나타났는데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바울 앞에 서서 마케도니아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하고 간청하였다. 그 환상을 바울이 본 뒤에 우리는 곧 마케도니아로 건너가려고 하였다. 우리는 마케도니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라고 확신하였기 때문이다.
성령이 이제 강력하게 그를 서쪽으로 몰고 계시는데, 아, 그 밤중에 바울이 환상을 본 거예요. 마케도니아 사람들이 어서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간청하는 환상을 보면서 자신의 꿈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비전은 저 각도 동쪽으로 가가지고 자기가 익숙한 사람들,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것이 그의 생각이었고 전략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서쪽으로, 유럽 쪽으로 복음을 전하라고 부르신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것을 깨닫고 이제 에게해를 건너서 마케도니아 지역으로 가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의 꿈은 서쪽으로, 서쪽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가지고 있는 꿈은 동쪽으로였는데, 여러분 우리 교회사에 아시는 대로 복음은 계속 서쪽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이것이 대전환점이었다. 아시아 쪽보다는 유럽 쪽으로 먼저 복음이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기의 비전, 꿈, 생각, 전략을 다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쫓아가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슨 꿈을 꾸고 있으며 어떤 꿈을 쫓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꿈을 꾸며 내 꿈을 쫓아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 꿈을 쫓아 살아가고 있습니까? 신앙인은 사명에 산다는 말은 신앙인은 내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 비전, 사명, 이걸 쫓아 살아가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 자신이 생각할 때 내가 이것도 하고 주님을 저것도 하고 나름대로의 생각과 전략을 가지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것이 내게 주시는 사명이라고 강변을 하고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상당한 경우에는 하나님에 대한 안중은 없고 자기의 생각, 자기 가치관, 이거를 사명이라고 강변하면서 자기가 옳다고 여기는 대로, 자기가 그저 익숙한 대로 나아가는 경향이 있어요. 하나님과는 무관하게. 그걸 비전이라고 또 그래요. 가끔은 선교사로 가겠다는 분들이 계시고 얼마나 귀하고 저는 선교사님들을 참 존경합니다. 늘 빚진 마음이에요. 저는 그분들을 쫓아갈 수 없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참으로 귀한 것이지만 정말 선교사로 간다는 것이 하나님이 당신의 준 정말 꿈입니까? 비전입니까? 묻고 싶은 거예요.
당신 그곳으로 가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곳입니까? 하는 의문을 갖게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는 내가 생각해서 내 마음이 끌리는 대로 내가 가치관을 가지고 어떤 연관을 지어서 어떤 때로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자존심을 위해서 결정해 놓고 그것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비전이라고 이렇게 강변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깊이 기도하면서 묵상하면서 정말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꿈인가 아니면 내 꿈인가 내 망상인가를 늘 생각해야 하는 것이에요. 심각하게 기도와 말씀 중에서 나를 내려놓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제가 섬기는 교회를 위해 기도하면서 부흥을 위해 당연히 목사니까 기도를 하게 되지요. 그러나 고민스러운 것은 내가 교회의 부흥을 위해 몸부림치는 것이 정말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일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비전일까? 이 때문에 저는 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교회를 위해, 교회 부흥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애를 쓰고 노력하는 것, 교회도 짓고 뭐 또 교육관도 짓고 뭐 이런 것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비전인지 아니면 내 꿈과 욕심과 야망인지 참 구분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나 저 자신이 기도하면서 늘 결론 내리는 게 있습니다. 솔로몬이 수를 구하지 아니했고 지혜를 구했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교회의 어떤 크기, 성도의 숫자, 이런 보여지는 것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제 마음속에 성령이 주시는 마음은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 이것이 하나님이 제가 섬기는 교회를 위한 비전이었어요. 늘 기도했습니다. 수가 많은 교회, 멋있는 건물이 있는 교회가 아니라 뭐 선교사를 몇백 명을 파송하고 뭐 어쩌고 이런 교회가 아니라 작은 규모의 교회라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하나님이 저희가 제가 섬기는 교회를 향한 비전이었습니다. 오늘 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보면 디모데가 할례를 받은 것도, 사도 바울이 자신의 꿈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꿈을 향하여 나아간 것도 자기를 내려놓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비전을 위해서 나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또 내 꿈을 꾸는 신앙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꾸는 신앙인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내 꿈을 이루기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이 땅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꿈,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위해서 나아가 달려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때는 이것이 내 꿈인지 진정 하나님이 주신 비전인지 혼란스러울 때도 있고, 어떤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꿈과 하나님 주시는 비전이 다를 때에 저희들이 참 혼란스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주의 성령의 우리 마음을 강권시켜서 오직 하나님의 꿈을 쫓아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쫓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꿈을 이루어 주옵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부족한 이 종을 통하여 이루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그걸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가끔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어주신다고 <laughs> 그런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 물론 우리가 기도할 때 그래라 할 때도 있고 기다리라 할 때도 있고 안 된다 하는 때가 있잖아요. 근데 번번이 우리가 이렇게 불만을 갖는 것은 자기의 꿈을 위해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꿈을 위해 기도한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시든 아멘하게 되거든요. 또 여러분, 내 꿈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꿈이 나를 통하여 이 땅에 이루어가는 그런 비전을 갖는 사명에 사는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